이번 영상의 주제는 생각지 못한 행운입니다. 5, 4, 3, 1, 2. 그럼 이야기 들어보도록 할게요. 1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소울님께서 마음으로 진정 원하고 있다면 포기하지 마시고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생각지 않은 행운이 있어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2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소울님이 하고 있는 일 관련돼서 좋은 인연을 가져다 줄 사람이나 회사를 만나게 됩니다. 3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아니라고 판단이 되는 것이 있으면 빨리 내가 정리하고 비워야 생각지 못한 행운이 아주 예쁘게 들어올 수 있어요. 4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이별한 사람과 다시 만나고 싶다면 그 사람과 연락이 닿거나 어느 정도 소통이 될 수 있는 계기나 행운이 있을 것 같습니다. 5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받아야 될 어떤 보상, 성과를 내가 노력한 만큼 받게 됩니다.